비오틴은 노화 독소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. 일단 노화 독소가 우리 몸속에 계속해서 쌓이게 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나타난 증상들이 바로 콜라겐 부족 증상이에요. 그래서 손발톱이 건조해지고 뚝뚝 부러지고 또 모발이나 모낭의 힘이 약해지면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고 탈모가 오기도 하죠. 그런데 이때 비오틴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니까 이런 노화 독소로 인한 신체를 보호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콜라겐 활동에 비오틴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우리 최 조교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어요.
오늘 바쁘네.
아, 또 제가 상훈 씨가 또 2부에 준비를 해왔길래 저도 뭐 가만히 있을 수 없죠.
지지 않아. 지지 않아.
아, 내가 왜
네.
진짜 치를 물러서지 않네요.
일반인이랑 이렇게 경쟁을 하냐고.
자, 앞에 보시면 여기 뭐가 있죠? 콜라겐이 있죠?
콜라겐.
콜라겐,
그 밑에 딱 떠받쳐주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비오틴입니다.
비오틴,
자, 여기서 만약에 무시무시한 이 노화 독소들이 막 이렇게 들어가면
콜라겐, 어?
콜라겐이 쓰러지려고 해요.
자, 이거를 쓰러져 그래.
쓰러져, 쓰러져, 안 돼.
아이고.
무너지지.
네.
보신 것처럼 이 콜라겐 만드는 성분인 비오틴이 결핍이 되면 우리 건강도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, 이걸 보여드린 건데, 반대로 비오틴을 꾸준히 섭취해주면 콜라겐 합성을 도와서 손발톱 깨짐과 같은 우리 몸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걸 또 보여줬죠.
자, 그런데 이 비오틴이 혈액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요. 비오틴이 인슐린을 조절하고요. 혈당 대사를 촉진하는 글루코키나제라고 하는 그 효소의 활성을 up시켜줘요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결과적으로 혈액 속에 있는 당들을 자꾸 떨어뜨려줘서 혈당을 낮추고 당뇨를 조금 좋게 하는 영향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당뇨 환자에게 비오틴을 투여해 봤더니 혈당 수준을 감소시켜서 모든 환자의 당뇨 수치가 정상 범위를 유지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그만큼 이제 혈액의 건강이 올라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죠.
그런데 이 노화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피부 건강이지 않습니까? 비오틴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어느 정도 줄까요?
이 피부 속 진피층에 자리 잡고 있는 콜라겐 생성에 비오틴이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. 실제로 한 연구에 의하면 실험군의 피부 발진을 유발하는 화학 효소를 주입한 후에 이 비오틴을 다시 넣었어요.
네.
그랬더니 피부 건조나 발진 증상이 유의미하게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